안녕하세요. 교원 직원이 들려주는 전집이야기 올스토리 클래스의 이매니저입니다. 오늘 올클에서 살펴볼 책은 우리 아이 한글과 수학의 첫 단추를 단단히 꿰매줄 똑똑 시리즈 똑똑 한글 단추와 수학 단추입니다. 아이가 자라며 제일 처음 하는 고민 중 하나는 어떻게 거부감 없이 우리 아이를 학습시킬까 일 텐데요. 그 중에서도 한글을 제대로 떼는 것은 물론이고 낯선 수학 개념을 재미있게 알려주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하게 됩니다. 예전엔 한글과 숫자가 크게 적힌 포스터를 거실벽에 붙여서 아이에게 매일 읽어주곤 했었죠. 하지만 너무 단편적인 방법이어서 체계적으로 배우기 힘들고 다른 학습과 연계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체계적인 단계별 학습이 반드시 필요한 두 과목, 한글과 수학을 똑똑 시리즈인 한글 단추와 수학 단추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똑똑 한글 단추는 낱말, 한 글자, 낱자, 문장의 네 단계로 본책 서른여덟 권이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네 단계에 맞춘 활동자료 네 종과 동요 씨디 여섯 장, 그리고 한글 낱말을 예습, 복습하는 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이 똑똑 수학 단추는 본책 서른여섯 권과 활동북, 붙임 딱지북, 통합북으로 구성된 별책 다섯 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본책 서른여섯 권엔 조작놀이로 기초 개념을 인지하는 일 단계, 말놀이로 기본 개념을 학습하는 이 단계, 생각놀이로 수학 사고력을 확장하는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 책의 상품 구성만 봐도 기초 개념부터 활용 단계까지 재미있게 알아갈 수 있는 체계적인 구성이 눈에 띄는데요. 대표권을 보며 좀 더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네, 똑똑 한글 단추부터 단계별로 살펴볼까요? 권 목록을 보면 교과서에서 보는 글자의 네 단계 그대로 전집을 구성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단계의 낱말책 중 하나인 앗 들켰다에선 누리과정 중 집안 사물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며 낱말을 통으로 배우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책마다 각 단계와 교과서 연계 주제를 함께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정이 거인 아저씨네 창문을 넘어 책상 위로 폴짝 올라오고 의자 위에서 두리번거리다 이어서 거울 그리고 방문을 살피고 있는데요. 연상기법으로 나타낸 재미있는 이야기를 읽으며 친숙한 낱말을 통으로 익히게 됩니다. 이어서 난 괴물이 아니야 라는 책을 보면요. 누리과정의 보물 주제로 두 번째 단계인 한 글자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개구리와 개미란 단어로 계란 글자를 알아보기도 하고요.
나비와 이 개나리란 글자를 보면서 나 글자를 익히기도 하네요. 이렇게 여러 낱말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한 글자를 자연스럽게 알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낫자 단계로 한 글자가 자음과 모음으로 분리되는 것을 이해하며 초성, 중성, 종성을 알아보는데요. 또또써 아저씨의 가게편에선 누리과정의 재활용을 주제로 말하고 있습니다. 까치, 까불까불, 장미꽃에선 쌍기역을, 그리고 땀, 뚝딱뚝딱이란 단어에서는 쌍디귿을 배우고 있어요. 낱말 한 글자, 낫자를 배운 뒤 이제 마지막 단계는 통 문장의 형식으로 기초적인 문장 구조를 이해하는 단계입니다. 연지를 따라갈래요에선 연지가 나를 찬찬히 바라봐요. 나는 더듬이를 끄덕끄덕 움직여요와 같이 주어, 목적어, 부사어, 서술어로 구성된 문장을 배웁니다. 이렇게 똑똑 한글 단추에서는 누리과정에서 배우는 한글의 네 단계를 누리과정의 주제별 이야기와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한글 구조를 습득하게 합니다. 이제 똑똑 수학 단추도 살펴볼까요? 일 단계는 조작놀이로 수학의 기초 개념을 인지합니다. 공간 개념을 배우는 하늘을 나는 돗자리란 책은 저도 정말 신기했는데요. 나 혼자만 앉던 돗자리를 펼쳐서 여우와 곰이 앉고 토끼와 두더지도 앉으며 점점 넓어지는 돗자리를 통해 공간 개념을 알려주고 있어요. 종이가 아닌 비닐로 제작하여 찢어질 위험 없이 아이가 쓸 수 있게 했네요. 이 단계는 말놀이를 하며 수학의 기본 개념을 학습합니다. 야옹아 야옹아 뭐하니 라는 책을 볼까요? 야옹이가 동그란 방석, 세모난 두건, 네모난 이불을 빨래하며 도형 모양을 알려주고 있네요. 읽으실 때 엄마가 야옹아 야옹아 뭐하니 물어보면 아이가 바느질한다 라고 노래를 부르며 읽으면 아이가 더 흥미를 갖게 되겠죠. 재미있게 읽고 수학 개념도 자세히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삼 단계는 입체 활동을 통한 수학 사고력 확장을 배웁니다. 측정에 대해 배우는 그날 밤 우리들은 이란 책을 볼게요. 공원에서 동물들이 나무에 있는 알을 찾으려 하는데요. 퍼즐을 통해 아이들이 직접 측정 개념을 익히는 활동을 합니다. 처음엔 이 코끼리 세 마리, 고릴라 여섯 마리가 오르지만 높이가 맞지 않았고 결국 양 아홉 마리가 알을 발견할 수 있는 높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똑똑 수학 단추도 조작놀이로 기초 개념을 배우고 기본학습은 말놀이로, 사고력 확장은 입체 활동을 통해 체계적이면서 재미있게 수학을 접하게 합니다.
모든 학습의 시작이 되는 한글과 누리과정, 어떻게 하면 효과적일까요? 똑똑 한글 단추 하나만 봐도 한글을 완벽하게 떼는 건 물론이고 누리과정의 핵심 주제까지 재미있게 알아갈 수 있습니다. 권말 활동을 보면 누리과정과 만나요로 해당 권의 누리과정 주제를 직접 만들어 정리하고 한글과 놀아요를 통해 놀이를 하며 배운 낱말을 복습하게 합니다. 또한 놀이책 세 권과 놀이활동 자료 네 종 등 추가로 구성된 다양한 활동 자료를 통해 다채롭게 한글 낱말을 배우고요. 책을 다 읽은 뒤엔 전용 앱으로 스마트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배운 낱말을 정리하며 본문 내용을 재미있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수학은 아이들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가장 어렵게 느끼는 과목이기 때문에 처음엔 어렵지 않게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똑똑 수학 단추는 누리과정에서 다루는 수학 개념을 재미있는 이야기로 풀어서 수학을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게 했어요. 또한 이 시기의 아이는 스티커를 붙이고 노는 활동을 가장 좋아하죠. 붙이는 놀이수학 세 단계를 통해 본책에서 다루는 수학적인 내용을 놀이활동으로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어요. 거기다 생활 속 통합수학을 통해 우리가 접하는 실생활 속에서 신체, 사회, 과학 등 다양한 영역 활동과 통합하여 수학을 직접 경험하게 합니다. 똑똑 한글 단추와 수학 단추를 만나봤는데요. 두 전집 모두 체계적인 단계별 학습으로 탄탄하게 핵심 개념을 파악하고 재미있는 놀이 활동으로 지루하지 않게 배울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에겐 재미있는 학습 경험을 심어주고 엄마에겐 육아 고민을 확 덜어주는 선물 같은 책, 교원 똑똑 한글 단추 수학 단추였습니다. 감사합니다.